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장관입니다. 오늘 발표하는 사 대 정책 패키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부터 의과대학 정원을 이천 명 증원하여 현재 삼천오십팔 명에서 오천오십팔 명으로 확대합니다.
정부가 이천이십 년 구사의정합의 정신을 위반하고 의료계와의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의대정원 확대 발표를 강행할 경우 대한의사협회 제사십일 대 집행부는 총사퇴할 것이며.
의사협회 역사에 정부의 정책 강행으로 협회의 수장이 사퇴하는 참담한 상황이 닥쳤습니다. 회원 모두가 참여하는 강력한 투쟁으로 정부의 오만과 독선에 경종을 울려야 합니다.
대한의사협회 대의원회가 구성한 의대정원 정원저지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출된 김태구입니다. 정부의 어떠한 겁박 등 앞으로 예상되는 어떠한 역경과 시련에도 굴하지 않고 의료계 모두가 합심하여 대응해 나갈 수 있는 구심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일방적인 대규모 의대 정원 증원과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를 원점 재논의, 이러한 국가적 혼란을 야기한 책임자 문책임을 선언합니다. 함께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누가 그러더군요. 대한의사협회는 개원의 단체가 아니냐? 아니라고 말씀드리려고 제가 여기 나왔습니다. 벌써! 저는 가톨릭의대 외과 교수입니다. 저는 뼛속까지 외과 의사입니다. 공공의료가 위기라고 얘기합니다. 지역의료가 위기라고 얘기합니다. 필수의료가 위기라고 얘기합니다. 그 위기라는 얘기 우리가 먼저 했습니다. 그 얘기한 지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집단 행동이 아닌 대화와 토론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 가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정부가 대한의사협회 집행부 두 명의 의사 면허정지 행정 처분에 관한 사전 통지서를 발송했습니다.
의사 집단 행동으로 인해 국민의 건강과 생명에 대한 피해 우려가 커짐에 따라 정부는 이월 이십삼일 공팔 시를 기해 보건의료 재난경보 단계를 경계에서 심각으로 격상하였습니다.
저희들이 충분히 대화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한 발짝도 물러설 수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누가 과연 협상을 하겠다고 말하는 사람입니까?
전공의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이달 말인 이월 이십구일까지 현장에 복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부터는 미복귀자에 대해 법과 원칙에 따라 최소 삼 개월의 면허 정지 처분과 관련 사법 절차의 진행이 불가피합니다.
면허정지 처분은 그 사유가 기록에 남아 해외 취업 등 이후 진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부가 의사들의 집단행동에 법적 조치를 시작했습니다.
경찰이 의사협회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압수수색은 서울시 의사회와 강원도 의사회, 그리고 이들의 자택에서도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저나 비리 뭐 절대로 꺾이지 않을 것입니다. 의대생 학생들도 자율적으로 저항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졸속 의대정원 증원 추진과 불합리한 필수 의료 정책 패키지 추진에 강력히 반대한다.